안녕하세요, 배말랭입니다. 오늘은 피자를 한번 시켜 먹어볼 건데, 아시죠? 그거 도미읍 피자 클래스 있는 거, 그거 비싼 거 있잖아요. 사실 제 돈으로 시켜 먹는 건 아니고 제가 기프티콘이 생겨가지고 그걸로 시켜 먹을 건데, 여러분들 아실지 모르겠지만 이 주인집이 남자만 다섯 명이 살아요. 오면서 한 조각씩만 뺏겨도 세 조각밖에 안 남는다 이 말입니다. 그래서 오늘은 피자 몰래 시켜 먹기! 일단은 피자를 여기까지 가지고 올 가장 안전한 방법을 찾기 위해서 이 포식자 놈들의 동태를 먼저 파악해 보겠습니다. 촬영 촬영. 자, 메뚜기 일 편집 중. 메뚜기 이 화장실. 와, 개많네 씨. 굶주린 메뚜기 새끼들이 아주 진을 치고 있어가지고 제가 볼 때 현관문으로 받는 거는 절대로 불가능할 것 같거든요. 이렇게 된 이상 어쩔 수 없이 이쪽으로 받아야 될 것 같아요. 오! 존나 튼튼합니다. 됐다! 됐다! 피자 먹을 수 있다!
끄덕.
저는 지금 피자를 시켜놓고 혹시라도 배달원 분께서 초인종을 울리면 안 되니까 밑에서 지금 기다리고 있습니다. 아, 근데 비 오네. 아유. 네, 저, 제 거예요. 아, 여기 위에 올려주시면 돼요.
네, 맛있게 드세요.
네, 감사합니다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네. 피자 한번 먹기 더럽게 힘드네, 씨. 됐다. 이제 끌어당겨 주기만 하면 끝입니다. 끝!
끄덕.
피자가 존나 무겁네 생각보다. 어쨌거나 성공했습니다.
저기요, 저기요.
왜?
거기 오늘 저녁 메뉴가 뭐예요?
나 굶으려고. 물밥.
올라가세요.
<laughs> 좆될 뻔했다. <laughs> 내 오늘 저녁은 도미노 피자다 이 병신 새끼들아.
끄덕.
자, 이렇게 해서 피자 낚시를 성공했습니다. 아, 튀기네. 자, 그러면은 바로 한 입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갈릭 디핑 소스를 이렇게 짜주고, 그 다음 핫소스를 핫소스 뿌려줍니다. 잘 먹겠습니다. 음, 음, <laughs> 존나 맛있네.
아, 살아있네. 이 도우 부분은 맛이 심심하니까 이렇게 디핑을 쫙 뿌려요. 핫소스를 쫙쫙. 음, 음. 피자 한 판 시켜 먹는 게 이렇게 힘듭니까? 아유, 그래도 개고생해가지고 먹는 피자가 확실히 맛있긴 맛있네. 슈림프. 음, 입안에서 팔딱팔딱하네.
너 지금 너 피자 지금 솔풀하고 있지?
한 번만.
너 지금 피자 솔풀하고 있어!
잠시만.
야, 씨발! 야, 배건우 피자 솔풀한다! 야, 죽여버려!
야, 어.
야, 잠깐만! 개 같은 새끼 혼자 처먹고 있어.
아, 잠깐만.
우리랑 바꿔 같이 죽여버려!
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 근데, 아, 필요 없어.
죽여버려!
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 준다고. 준다고, 이거 진짜.
아, 맛있다.
먹으면.
형, 고마워. 잘 먹게.
다음 영상에 만나요. 잠깐만요. 아, 참을 수가 없네.